안녕하세요, 펀타입니다. 오늘 할 게임은 농사 시뮬레이터, Farming Simulator 세븐틴. 오늘 같이 하실 분들 네 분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인사 좀 해주세요. <laughs> 갑자기 분위기 싸해지고. 네, 오늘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또 오실 수 있고요. 일단 네 명 같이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저번에 했던 걸 이어서 할 건데 나무를 팔 겁니다. 네, 지금 사일질을 하고 싶지만은 작업장으로 가시고요. 나무 다 치웠네. 자, 미니맵 한번 봅시다. 우리 지금 뭐 하고 있나요? 안즈님 저쪽에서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는데 하고 있고, 여기 아, 아래쪽에 펀타로브님이랑 동영님 한번 가서, 우리 그때 장비 되게 많이 사지 않았니? 그때 열 명 넘게 같이 했었잖아. 어, 지금 저, 장비가 썩어날 거야. 트랙터도 지금 비어있고. 아, 나는 그거 할까? 나무 좀 심을까요? 네, 밑둥 제거랑, 밑둥 제거도 하긴 해야 되는데. 벌목 공장이에요. 인정. 어, 코미님 그렇게 힘들게 옮기시는 거예요? 여기 덤프트럭 있으니까, 어, 덤프 트레일러 달고 갖고 가서 해. 여기 있잖아, 덤프 트레일러. 저분 봐. 일단 이분들 뭐 하는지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아, 한 명은 크레인으로 올리고 한 명은 자르고 있네. 어, 저것도 괜찮은 것 같고. 이분은 뭐 하고 있나? 어, 자네 자, 자고 있는 거야? 뭐야? 뭐 하는 거야 이거? 잠수인가? 월급이 얼마냐고? 여기는 월급 같은 거 없어. 어, 밥 먹고 재워줬으면 된 거지 뭘. 여기 주유소 한번 가고요. 아, 묘목 팔레트 여기 있구나. 빙고. 뭐야, 저분은 영어 쓰는데? 영어야 뭐야? 폴스카? 저거 어느 나라 말이냐? 영어는 아니고. 연료 충전.
여러분들 자꾸 이상한 생각하지 말고 일하세요. 네, 반동분자는 초기에 제거합니다. 제가 여기 세척기 있습니다. 우리 직원들 위해서 제가, 네, 복지를 하는 거예요. 이것도 원래 안 사주려고 그랬는데 누가 너무 더럽다 그래서 <clears throat> 안 씻으면 아토피 생긴대. 그래서 내가 하나 사줬어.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샀습니다. 어쩔 수 없이. 웨이트도 닦아주시고, 사일리지는 일단 좀 잠잠해진 다음에 다시 팔 거예요. 네. 지금 시세가 아주 쓰레기가 됐기 때문에, 내 기억에 그거 처음에 팔았을 때 천 원 넘었는데, 사일리지 한 삽 팔았을 때, 음, 지금은 뭐 팔면 오백, 오백에서 육백? 정말 실망스럽다. 좋지 않은 현상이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아니 여기 뭔데? 얘네 왜 여기서 이러고 있지? 야, 니네 뭐하냐? 아저씨 가세요.
알려드립니다. 호스트가 홀로그램 방송에 접속하였습니다.
아니, 아, 키드님 호스팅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난민분들 안녕. 난하. Hello. 어, 반갑습니다. 야, 가라고요, 아저씨. 뭐지? 이 아저씨 혹시 심근경색 아니야? 어. 그럼 빨리 병원 데려가야 되는데 심각한데 이거? 왜 못 가는 걸까? 얘들아, 빨리 가. 게임 버그 같아요. 네, 그냥 냅두죠. 어차피 네 인생인데 내가 신경 쓸 필요는 없잖아. 어, 거기서 육십 년 사시고요. 저는 저 할 일 하러. <clears throat> 왜 난 나무가 맛있어 보이지? 어, 먹고 싶어 이거. 앙 딜리셔스. 맛있는 나무. 거의 추로스 아님 이거? <laughs> 좀, 좀 단단한 추로스. 어, 맛있겠다. 근데 난 추로스 별로 안 좋아해. 어, 너무 달아.
이항기 충전. 아하! 뭐야, 간단했네. 어, 그냥 옆에서 눌러주면 되네요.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한 개 이상은 못 뜨나 보다. 그냥 가자. 팔로우 고맙습니다. 좋습니다. 나무 한번 심어보죠. 일단 우리가 가까운 나무 뱄던 자리가, 어, 적당한 공터니까요. 여기다 한번 심어보자. 이항기 내리기. 이거는 그냥 내가 볼 때는 밭농사랑 똑같은 것 같아. 이렇게 내리시고요. 시동 걸고 전진. 음, 전진하면은 이제 하나씩 심어요. 얘가 이렇게, 어, 이렇게 하나씩 심습니다. 야, 이렇게 우리 머리도 모발을 이렇게 심을 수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그러면은 탈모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정말 좋아할 텐데. 아, 동영님이 탔구나. 생긴 거 되게 깜찍하다. 이거 그거 아님? 그 롯데월드의 그 범퍼카 있잖아. 범퍼카랑 똑같이 생겼는데? 한번 나무 좀 잘라보세요, 니마. 어, 여기 앞에 고고고고 고고싱. 한번 테스트로 잘라봐, 이거. 생긴 거 진짜 깜찍하게 생기지 않았어? 아니, 오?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혹시 큰 나무는 안 되는 거 아니야? 그건 아닐 거 아니야. 비싸게 주고 샀단 말이야. 그러면 안 돼. 오! 뭐지? 잘랐네요? 네. 네, 잘 봤고요. 이게 근데 전기톱으로 하는 것보다 더 편한가요? 아, 이거는 만약에 여기 고정하는 거에다 나무를 달았으면은 자른 채로 이동을 시킬 수 있어. 어, 그게 좋다. 어, 자르고 잡는 게 아니라 잡고 잡, 자르는 거래. 어. 뭐 처음부터 잘하는 거 뭐 아니잖아요. 네, 몰랐나 보지. 뭐 나도 몰랐어. 이제 그거 갖고 가서 쓰세요. 뭐 누가 쓰든지 모르겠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지금 나무가 한 바가지구만. 이거 내가 다 팔아야겠다. 안 되겠다. 어. 지금 사람이 없어서 나무 팔 사람이 필요해. 내가 할게. 내가 할게요. 위에서 아래로 잡는 게 편하대. 그렇구만. 어, 괜찮은 팁을 얻었다.
지금 나무 판매한 사람이 한 명 있어야 되는데, 네, 제가 할게요. 이 흰색 나무가 더 비싼가? 이거 자작나무라 그러지 않았니? 자작나무. 아주 이름이 멋있구만. 자작이라. 창작나무는 없나? 이거 만약에 나무를 진짜 빼곡하게 이렇게 심어가지고 그거 임업 안 하고 그냥 성인이 될 때까지 냅두면은 우리가 진짜 밀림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게임에서. 나무로 진짜 빼곡하게 채워서 마치 그 산속에서 우리가 길 잃어버리잖아. 어, 그 정도 되게끔 빽빽하게 괜찮을 것 같은데? 어, 베어그릴스도 울고 갈 정도로. 어, 나무만 많이 잘랐어 지금. 저번에 묘기하던 사람 사줬다고 내가? 그래? 음, 아니 내가 그래서 상 줬으면 오늘 접속을 해야지. 왜 안 들어온 거야? 어, 상을 줬으면 와야지. 섭섭하구만. 그래서 이게 이런 게임 할 때는 너무 시청자 의견에 따라서 하면 안 돼. 왜냐면은 어, 펀타님 진짜 열심히 할게요. 진짜 열심히 할게요. 앞으로 매일 올게요. 빠짐없이 올게요. 그래놓고 삼십만, 삼십만 유로짜리 스콜피온을 사달라 그런다 나한테. 다음 방송부터 안 와, 걔. 어. 그럼 나만 손해야. 그렇기 때문에 결정은 제가 합니다. 네. 제가 결정하고요. 자, 이번에는 뭐 살까? <clears throat> 음, 내가 그 다음부터는 이제 시청자 말만 믿고 안 사, 이제. 결정은 내가 한다. 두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안녕. 어떻게 하는 거지, 이거? 어디 보자. 아, 이걸로 조이고, 풀고, 그 다음에 시동 on. 오!
일 인칭. 우와. 이야. 오, 핵꿀잼. 어, 비켜, 나무야. 내 앞길 막지 마라. 어느 조작감이 좀 어려운데? 한번 배워볼까요? 이거 약간 중장비 느낌 난다, 이거는. 어, 약간 장갑차 타는 느낌 비슷한데? 오, 느낌 좋고. 느낌 좋고. 갑니다. 우와! 성공! 와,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야, 이거 개, 개꿀잼이다, 이거. 오오오, 그러지마, 그러지마, 그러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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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어, 오. 오케이. 전봇대에 걸리는 거 아님? 전기줄에 그거 닿을 텐데, 이거? 괜찮나요? 음, 다행히 전기줄에 물렌지는 없구만. 나무 크기 봐라, 씨. 나무 크기 봐, 이거. <laughs> 나무 크기 진짜 짱 크다. 와, 야, 안 돼! 나무야! 제이슨! 제이슨, 쓰러지면 안 돼. 어, 우리 함께 끝까지 하기로 했잖아. 안 돼, 제이슨 죽이지 마. 안 돼! 안 돼! 제이슨이 대머리라니, 이런 젠장할. 자릅시다. 네. 이게 귀엽다. 이거 동네 장 보러 갈 때 이거 타고 가면 딱 좋겠다. 뒤에 트렁크도 있고. 음. <clears throat> 자, 아까 뭐 말씀하신 게 집게가 이거라 그랬나? 티지 팔십사 이거 말하는 거죠? 잠깐만.
집게가
T, 티지 팔십사. 아까 시청자 누구야? 이거 사라 그랬지?
옆으로 누운 거 짚는 거면 그거일 거예요.
어, 네.
네, 그거 맞아요.
이거 맞죠? 구매합니다. 천사백밖에 안 하네.
아, 이거 이쪽이구나.
아니, 이거 귀신같이 또 와가지고. <laughs> 네, 동영님 하세요.
여기 누가 하나 이거 던져놓고 갔네. 이거 팔아야겠다. 쓰지도 않는 거. 어, 그거 긴 거 옮기기 좋겠다, 그거. 이야. 오. 너무 길어가지고 옮기기 힘들지 않겠어요? 너무 긴데? 무슨 역도 선수야? <laughs> 거의 장미란급. 어. 좀 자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그거 좀 잘라. 아, 그거 내가 자르라고? 이걸로 잘립니까? 가만있어. 이걸로 자를 수 있나? 실험 좀 한번 해봐야겠다. 이거, 이걸로 밑동 자르는 거 이걸로 나무를 자를 수가 있나? 어, 안 잘리는 것 같아요. 네. 반응이 없네요.
똥 자르는 걸로 나무 자를 수 있어요.
자를 수 있다고요?
네, 자를 수 있어요. 잠시만요. 가서 보여드릴게요.
음, 반응이 없는데 이거? 뭐야?
어디 계시죠? 아, 여기 계시는구나.
여기.
갑니다.
어, 여기 사람들 다 모였다. 어. <clears throat> 한번 잘라보세요, 이거.
저번에 해봤던 걸로 기억하는데, 어, 어, 어디, 어, <laughs> 어딜 자르면 되죠?
여기 이거 지금 여기 대놓은 거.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한번 잘, 잘라보세요, 이거. 이게 잘리나?
어?
안 잘리죠? 반응이 없어요, 그냥.
다른, 다른 걸로 한번 해볼까요? 안 잘리는 거?
다른 나무 한번 해보시던, 시던가요, 네. 안 잘려요, 그거는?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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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잘려, 안 잘려. <laughs> 좀 위쪽으로 해보라는데? 반응이 없죠?
예. 얘만 그런가? 다른 걸로 한번 해보죠.
다른 나무 한번 해봐요.
여기 올려져 있는 큰 거.
원래 잘린다고?
그니까요. 예, 원래 잘려요, 이거.
나무마다 안 잘리는 게 있나 보다.
그거는 잘리나요?
이것도 안 잘리는데? <laughs> 뭐지?
음,
패치됐나?
그냥, 그냥 하지 맙시다. <laughs> 예.
네. 그냥 하지 말죠.
그냥 톱으로 하죠. 손으로.
네. 이걸 꺼낼 수 있을까?
자, 파란색 트랙터 어디 있는 거 말하는 거죠? 한번 보자.
더 있는데요, 여기.
아하.
이 양쪽에서 끌어올려야 될 것 같은데, 끌어올리려면. 아니면 초과, 초기화시키거나.
누가 여기다 놨냐? <laughs> 아니, 어떻게 걸려도 이렇게나 걸렸어?
<laughs>
뭐야?
그니까요.
무슨 붙여놓은 것 같아. 바닥에다가 접착제로 이거. 참, 뭐야 이거. 아, 이거 잘못하면 강에 빠지겠는데? 진짜 이거 잘못하면 바로 떨어집니다.
오,
네.
저거 집게로 해서 이렇게 올리는 방법도 있겠다.
아, 집게.
끌어올려봐요, 한번 집게로.
굉장히 고난이도 컨트롤인데? 아!
양쪽에서, 오!
안 돼!
<laughs>
아이, 미친.
올라올 수 있어요?
실수로 후진해야 되는데 저, 전진해버렸다. 아, 괜찮아, 괜찮아.
오!
저거 봐. 한 명 또, 아, 좋지 않고요. 네.
있는데. 오, 펀타님.
아, 왜 안 올라가죠? 저는 이미 긁는 것 같네요. 네, 썩 괜찮은 삶이었다. 간다.
<laughs> 그냥 둘 다 리셋하죠.
이거 초기화 시켜야겠다. 안 되겠다. 아.
네, 둘 다 리셋하죠, 그냥.
예.
둘 다 리셋해. 내리세요, 레드님. 어?
초기화. 초기화. 그 다음에 또 초기화 필요한 거 있습니까? 아이고, 또 빠졌네, 한 명. 어, 환영합니다. 네, 물 시원하죠?
아니, 저, 저분 <laughs> 뭐 하시는 거야, 펀타로브님.
시원하죠? 아이고, 어, 가지가지 한다, 아주.
<laughs> 진짜.
이미 늦었어요. 올라오세요. 아니, 내려오세요. 네. 어? 오, 살았네? 아니, 무슨 트럭, 트랙터가 엔진이 뭔데 저렇게 올라가지?
글쎄요.
이거 어떻게 된 게임이야, 이거?
물리 엔진이 적용 안 된 게임이죠, 뭐.
네. 일단 빠진 거는 복구를 하고. 이게 다였나? <clears throat> 그리고 그 중턱에 걸린 거 살렸고, 아, 떨어진 거구나, 그게. 그게 떨어진 거였구만.
자, 물에 빠졌던 거는 다시 리셋했습니다. 오, 와, 무슨 치토스야? 와, 진짜 크다. 어? 저거를 들 수 있단 말이야? 세상에.
오. <laughs> 엄청 넘어간다.
나도 갑니다. 거의 이거는 월드 오브 탱크 그 곡사포 시점. 어. 가까이 계신 분이 좀 도와주세요. 저분 뭐 도와달라는데? 아이 미친, 여기 졸라 많다. 안돼. 허미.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이십 개도 넘는다 여기. 아, 이건 안 되겠네. 이거는 여기 나무는 다음 시간에 줍고, 어, 오늘은 그냥 다 팔아야겠다. 저거 너무 많다 이거. 한 시간 넘게 걸려 이거. 한 시간이 뭐야, 한 두 시간 걸리겠네 이거. 나무가 진짜 삼십 개도 넘게 있어. 지금 쓰러져 있는 나무가. 어디 보자. 네, 무슨 일이요? 이게 못 올라간다고? 아, 나무를 좀 빼야겠다 그럼. 여기 어차피 앞마당이니까 좀만 버려요. 네, 그냥 손으로 옮기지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와, 이 나무는 두께가 뭐 <laughs> 세상에. 나무 두께 보소. 이거는 돈 많이 주겠는데. 오, 가능한 부분인가요 지금? 이거 돈 많이 주겠는데 이거. 오, 작업 현장 한번 사, 사진 좀 찍어볼까? 잘까? 혼돈의 카오스구만.
됐다.
어허, 좋지 않아. 나무 길이 진짜 길다. 이건 어디서 잘라온 거지? <laughs> 건물 한 오 층 높이 될 것 같은데 이거는? 오 층은 아니고 한 삼 층?
왜 안 떨어지냐 이 나무들이.
이거는 내가 좀 잘라줄 필요가 있겠구만. 오, 됐어.
아, 맞네. 갈지 말고 팔아버리면 되네, 그냥.
갈지 말고 팔까 그냥?
예. 그럼 되긴 하잖아요.
아, 그거 그러면은 그 안주님 그 트레일러는 갖고 가서 팔어 그냥. 어. 웨이트 떨어졌어, 웨이트.
일부러 떨군 거예요.
이거 저기 뭐야, 그러면은 딴 데 좀 두시면 안 될까요? 이거 도로에 있는데. <clears throat>
제가 옮길게요. 냅둬요, 냅둬, 냅둬.
오케이. 그 안주님 트레일러는 그냥 가서 한 번에 버려 그냥. 그 야적장에다가. 아, 노란 섹션 바로 앞에 여기다 팔자고? 여기. 아, 맞아 맞아. 생각났다. 여기 우리 발전소 안에 하나 있잖아 이거.
예. 걷다가 팔 수도 있긴 해.
그냥 여기다 팔어 그럼. 갑시다. 얼마 주는지 한번 보자.
그거 확 달려봐요. 오,
이만 이천. 많이 주네.
와우.
어. 이만 이천. 개 이득. 자, 다음 타자 갑니다. 밀어. 음, 저게 마지막인 것 같은데. 이제 더 없지? 아, 미친, 여기 또 있다. 아, 이건 안 해. 이건 오늘 안 해. 어. <clears throat> 자, 됐습니다. 스톱. 스톱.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모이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저장하고요. 지금 가격 십오만 칠천이백십 유로, 십육 유로. 네, 돈은 많이 모았는데, 음, 구입하는 거는 내일 하고, 오늘 하고, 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